사실 공감도 능력입니다. 그런데 의외로 남의 아픔에 공감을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MBTI 검사를 여러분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한 몇 차례 해봤습니다. 이 MBTI 검사에서 T형이 이성적 사고가 높은 사람이라고 합니다. 이 T형은 상대에게 공감이나 위로의 말보다는 사실관계를 따지는 유형입니다. 여기도 아마 T형 인간이 있을 것입니다. T형 사람들이 있죠. 그렇다고 T형이 무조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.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각자 이 성격에는 장단점이 있는 법입니다. 문제는 이 T형 사람들은 이야기도 다 듣지 않고 중간에 아, 그래서 결론이 뭔데? 그래서 그게 얼만데? 사실 확인에 중점을 둡니다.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말이 자기 얘기도 잘 안 들어주고 공감을 잘 못하는 애들 보면서 야, 너 T형이지? 너 T형이야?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. 이 말은 공감 능력이 없는 사람이란 뜻입니다. 이런 T형의 사람도 장점이 있지만 사회생활하는데, 인간관계 하는데, 특별히 이 전도하는 데는 여러 가지로 힘든 면이 많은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전도에 앞서 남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남의 아픔에 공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사람의 마음을 열어줍니다.